다섯째, 무상. 취미를 통해 삶의 무상함을 이해하라. 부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이 무상하다고 하셨다. 취미를 통해 우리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다. 예를 들어 꽃을 가꾸는 취미를 가진 사람은 꽃이 피고지는 과정을 통해 자연의 이치를 배운다. 그림을 그리는 사람은 완벽한 선을 만들려고 하기보다 실수조차도 작품의 일부가 된다는 사실을 깨닫는다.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은 한 번 울린 소리는 사라지지만 그 순간에 음악이 존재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한다. 현실적으로 보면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젊을 때처럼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. 취미는 이런 변화 속에서도 즐거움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다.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과정에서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